요요가 꼭 오는 유형이 존재한다면? 과연 나는 이 유형에 속할까요?
그럼 먼저 요요가 일어나는 원리에 대해 설명해 볼까 합니다.
오.
그것보다 먼저 살이 빠지는 원리를 간단하게 표현하는 약간의 상황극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 우리 몸에서 갑자기 비상벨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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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삐용 삐용.
그러면 그거에 놀란 세포 하나가 뇌한테 이렇게 호다닥 달려갑니다. 대장님 대장님 왜 그래? 큰일 났습니다요. 뭔데 그래? 몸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데 입으로 아무것도 들어오지가 않아요. 뭐라고? 그거 큰일이군. 우리 어떡합니까요? 저는 빨리 죽기 싫습니다. 괜찮아, 걱정 마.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우리가 쌓아둔 게 있잖아. 뭔데요?
뭔데요?
지방을 태워.
오.
이렇게 살이 빠지게 되는 겁니다.
오.
우리 몸은 탄수화물과 지방을 태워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보통 탄수화물만으로도 충분해가지고 지방은 나중을 위해서 쌓아두는 거죠. 하지만 아프거나 갑자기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이 올 때 비상금처럼 지방을 끌어당겨 쓰는 겁니다.
음.
이게 바로 살이 빠지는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게 먹고 많이 운동하면 뇌에서 이 행동을 위기 상황으로 느끼고 지방을 태우게 되는 겁니다.
음.
자, 요요가 일어나는 상황극은 이렇습니다. 다이어트가 끝난과 동시에 비상벨이 작아집니다.
삐용 삐용 삐용.
삐용 삐용. 그럼 이제 세포 하나가 뇌한테 보고하러 달려갑니다. 대장님 대장님 뭔데? 비상벨이 꺼졌습니다요. 이제 우리 살았습니다. 그렇군, 내 예상대로 됐어. 하지만 우리는 멈추면 안 돼. 무슨 말이죠 대장님? 지방을 더 쌓아야 돼.
응?
무슨 말입니까요 대장님? 힘들게 다 태우는데 언제 또 쌓아요? 언제 또 그와 같은 위기 상황이 올지 몰라. 우리는 그에 대비해서 지방을 더 쌓아야 돼.
어, 무서운데?
이렇게 요요가 발생하는 겁니다.
오.
하지만 여기서 더 끝난 게 아닙니다. 그러면 양은 저번과 똑같이 하면 되나요? 무슨 소리?
그래?
이보다 더한 상황이 오면 어쩌려고 그래. 그것만으로는 부족해.
그럼.
더, 더 쌓아야지.
헐.
이렇기 때문에 요요가 오면 전과 같거나 심하면 더 쪄버리게 되는 겁니다.
나 그거 그래프 본 적 있어. 이렇게 다이어트 요요, 다이어트 요요, 다이어트 요요, 다이어트 요요.
뇌에서 자기 멋대로 오지도 않을 미래를 상상하면서 계속 계속 지방을 쌓아두는 겁니다. 그것보다 전보다 더.
그럼 요요가 안 오게 하려면 어떡해?
요요가 오지 않게 하려면 몸에서 계속 계속 비상벨을 울리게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비상벨을 계속해서 울려?
보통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이건데요. 다이어트가 끝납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했던 체중이 돼요.
어?
근데 그러면 이제 아 신나, 유지하면 되겠다 이러면서 그 생활 유지합니다.
응.
하지만 엄청 힘들었던 다이어트 기간도 계속 유지가 되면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지면 뇌에서 할만해집니다. 음, 이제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아. 비상벨이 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다시 지방을 쌓아야 돼.
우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방을 쌓아야 돼. 마치 동화 개미와 배짱이에 나오는 개미처럼 다가올 겨울을 향해 계속 계속 쌓아둔단 말입니다. 이럴 거면 대체 다이어트를 왜 하는 거야 하면서 막 공식을 내면서 쌓아요.
<laughs>
막 다이어트를 성공한 체중을 유지하려면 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아닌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비상벨이 꺼지지 않기 위해서. 이걸 가능하게 하려면 자신이 살을 빼게끔 결심한 동기부여를 지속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응.
그리고 이것에 착안한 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할 요요가 오는 유형들이 되는 것이죠.
오, 동기? 뭐가 있을까? 요요가 잘 올 수밖에 없는 다이어트 동기인 거잖아.
그렇죠. 가장 간단한 걸 먼저 말씀드리면 옷에 맞춰서 하는 다이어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시는 다이어트죠.
다 그러지?
자, 다시 상황극을 하죠. 계절이 왔습니다. 옷을 꺼내야 돼. 아, 얼마나 좋아.
응, 응, 응.
입습니다. 근데 바지를 입어요. 착 했는데 안 맞아.
비상.
그럼 이제 자신을 돌이켜보게 됩니다. 치킨을 얼만큼 먹었는지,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는지.
오늘 떡볶이 먹기로 했는데.
그리고 이제 결심을 하죠. 살 빼야겠다.
오늘 떡볶이 먹으면 안 된다.
목표가 뚜렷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
하지만 옷이 맞습니다. 거기서 끝이에요. 물론 이 맞는 옷을 유지하려고 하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이 거기서 만족을 해버려요.
응,
음, 역시 역시 나는 살을 빼면 괜찮다니까. 어, 맵시가 좋아. 이러고 끝이에요.
응.
여기서 동기부여가 끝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더 이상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비상벨 꺼.
비상벨 꺼집니다. 그럼 또 어떻게 되죠?
지방.
지방을 쌓자, 지방을 쌓자, 신나게 쌓으면 언젠가는 태우겠지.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요요가 오게 되는 것이죠. 이거를 유지하려고 또 다른 동기부여를 가지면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보통 많은 분들은 거기서 끝입니다. 이렇게 되면 또 살이 찌고 내년에 또 안 맞겠죠.
응,
그럼 또 다이어트를 시작하죠.
응, 응,
또 맞습니다. 그러면 또 만족하죠.
응.
음, 역시 난 핏이 좋아. 그리고 옷은 언제나 유행이 바뀌는 법이고 계절도 바뀝니다. 그리고 자기 취향도 바뀌어요. 동기부여를 유지시킬 만한 것들이 너무 변수가 많다 이 말입니다.
음, 그럼 이제 버려. 그리고 그 기준에 이제 끝나.
끝나. 비상벨은 꺼지고 지방은 쌓여.
꺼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무서워.
다음은 특정 기간에 시작하는 다이어트입니다. 새해 다이어트, 새학기 다이어트, 뭐 여름 다이어트.
오, 여름 다이어트.
엄청 많죠.
응.
목표는 뚜렷합니다. 새학기에 더 나은 나를 위해서, 여름에 더 나은 나를 위해서. 그리고 성공할 확률도 높아요. 하지만 목표가 너무 한정적이에요. 새학기 지나면 끝이고, 여름 지나면 끝이고, 끝나면 비상벨이 꺼지고, 그러면 다시 원래대로 심하면 더 이렇게 되는 거죠.
끝. 지방을 쌓고. 묶어 더블로 가.
묶어 더블로 가! 다음은 특정 몸무게를 목표로 하는 다이어트입니다.
왜? 다 그러지 않아?
이건 정말로 많은 분들이 하는 다이어트 동기부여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실패하는 다이어트 동기부여입니다.
왜?
보통 많은 분들이 결심을 하죠. 이대로 살면 안 돼. 딱 오 킬로그램만 빼자.
그러니까 딱 오 킬로그램만 빼자.
근데 여기에는 말 하나가 숨겨져 있습니다. 딱 오 킬로그램만 빼고 그만하자. 그만하면 어떻게 되죠? 비상벨이 꺼지고 뇌는 착각하고 지방을 쌓고 그리고 묶고 더블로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에 성공합니다. 오 킬로그램 딱 뺐습니다. 근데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않아요. 저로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 다이어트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 딱 오 킬로그램만 빼자고 했을까요? 저는 처음부터 몸무게에 포커스를 맞추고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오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근데 그러면 어?
오 킬로그램나 빠졌네? 그럼 한번 오 킬로그램 더 빼볼까? 그러면서 오 킬로그램를 또 뺍니다. 오? 또 빠지네?
더?
그러면서 더? 어? 빠졌네? 더? 빠졌네? 어? 더 더 더 더? 하다 보니까 어느새 사십오 킬로그램가 된 거예요.
오,
근데 제가 만약에 딱 오 킬로그램만 빼자고 다이어트 시작했으면 앞을 향해 달려갔을까요?
아니요.
아니 대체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 오 킬로그램 더 빼. 그리고 이 동기부여의 경우 정말 많이 잡아봐야 십 킬로그램 미만입니다. 많은 분들이 목표라는 목표 체중이 많아야 십 킬로그램 미만이에요.
응.
진짜 많아야 십, 그리고 칠, 그리고 대부분이 오, 삼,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오, 삼, 일의 경우는 정말 단기간에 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엔 함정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뭐지?
운동을 열심히 합니다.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요. 그러면 뭐가 나요? 땀이 나죠.
응.
땀 뭐예요?
수분.
수분이죠. 땀뿐만 아니고 수분은 탄수화물을 저장하거나 아니면 지방을 분해할 때도 쓰입니다. 그리고 근육을 만드는 데도 쓰이고요. 정말 많이 쓰이는 수분이기 때문에 단기간 다이어트에서 체중 변화의 대부분은 바로 이 수분입니다. 그런데 수분은 정말로 회복이 빠릅니다. 그냥 물 먹으면 끝이에요. 지방은 별로 빠지지 않았는데 수분은 돌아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은 그 전에 만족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비상벨이?
음? 꺼져요. 여기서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가 흘러갑니다. 정확하게 따지면 지방은 일 킬로그램 빠지고 수분은 사 킬로그램가 빠져서 오 킬로그램가 빠졌는데 사 킬로그램는 금방 돌아옵니다. 그럼 일 킬로그램밖에 빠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뇌는 우리 몸에서 오 킬로그램가 빠진 겁니다. 비상벨이 꺼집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다음엔 견딜 수 없어.
다음에는 일 킬로그램의 지방으로도 부족해. 한 오 킬로그램 더 쌓아야 될 것 같아.
일로 와.
무슨 일입니까 대장님? 지방 쌓. 더 쌓을까요? 오 킬로그램 정도 더 쌓아. 알겠습니다.
아, 얘 진짜 뭐하는 애야.
대체 왜 살을 빼가지고. 다음은 타인에 의한 강제적인 다이어트입니다.
오, 이건
예를 들면 부모님들이 자녀분들에게 다이어트를 강요하거나 아니면 친구를 따라서 하는 다이어트. 상황극을 하자면 너 밥 없어. 오늘부터 다이어트해. 우리 다이어트 하자. 이렇게 살 순 없잖아. 하지만 이 다이어트는 앞서 말한 것들과 전혀 반대의 성질입니다. 동기부여 자체가 아예 없어요. 강제력이 최고여서 다이어트 효과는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만 없어지면 끝이에요. 평소 부모님의 잔소리로 치워서 깨끗했던 방이 부모님이 여행을 갑니다. 자신이 얻은 자유와 함께 펄펄 날아다닙니다. 막 쓰레기들이 날아다녀요.
이것이 천국이로다.
이것이 천국이로다. 하지만 언제 지옥이 다시 시작될지 몰라. 쌓아야 돼.
뭘
이렇게 지방들이 다시 쌓이는 겁니다.
왜 이렇게 착실해? 충실.
타인의 강제력이 없어지는 순간 동기부여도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 더 이상 유지할 필요성을 못 느껴요. 나 자신도 그렇게 느끼는데 뇌는 오죽하겠어. 이제 우리 다시 살았던 대로 살면 되지? 그럼 이제 나하고 타협을 합니다. 어, 너 그냥 그렇게 살면 돼. 하지만 뇌는 딴 생각을 하죠. 어떻게 알아? 알았어. 넌 그렇게 살아. 우린 우리대로 다시 쌓을게. 오케이? 나중에 다 나한테 감사하게 된다니까. 이렇게 됩니다.
어, 무서워
정말 얄미울 정도로 착취합니다. 그 밑에 있는 세포들만 고생하는 거예요. 어, 정말 진짜. 마지막은 부정적인 감정에서 시작한 다이어트입니다.
그지? 이런 유형 많지.
만약 많은 분들이 정말 쉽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뺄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이 뭐예요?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간단하게 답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
뭔데?
거울 속의 자신이 증오스럽게 느껴지면 살은 빠집니다. 거울 속에 비춰진 내가 정말 한심하게 느껴져. 진짜 혐오스럽게 느껴지고 이대로 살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살은 빠져요. 동기부여 중에 이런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반발력도 셉니다. 증오하는 마음으로 몸을 계속 갉아먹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정말 한계에 다다르고 반발력이 터지는 거죠. 타인을 향해서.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돼? 이런 빌어먹을 세상. 네가 왜 나한테 살을 빼라고 강요해라 말아야? 물론 자신을 증오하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몸을 유지해 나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신을 계속 비난해 나가고 채찍질을 해나가면서 계속 계속 다이어트를 해나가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마다 자신이 추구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방법을 하지 않았으면 해요. 결국에는 자존감이나 다른 정신적인 부분들이 살과 함께 사라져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패했을 경우 다시는 다이어트를 하지 않을 상태가 돼버려요. 저는 절대로 그런 다이어트 방법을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이것 말고도 부정적인 감정들은 정말 많습니다. 뭐 시기, 질투심, 내가 저놈보다도 못한 게 뭐야?
그니까.
내가 쟤보다 조금 더 뚱뚱하구나. 살 빼야겠다. 그리고 배신감이나 억울함. 뭐 남자친구한테 아니면 여자친구한테 차였어. 네가 뭔데?
그지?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해?
내가 대체 이런 일을 왜 당해야 되는데? 내가 살이 쪄서? 그래 빼줄게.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뭐가 남아요 그 다음에? 뭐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 가가지고 몸 이렇게 할 거야? 봐라, 이것이 바로 나의 몸이다. 이럴 거냐고요. 그리고 뭐 나한테 모욕감을 줬던 사람한테 가가지고 막 이렇게 막 포즈 취하면서 이럴 거냐고.
벗어, 벗어.
벗고 이렇게 딱 가가지고 이렇게 포, 포즈 취하고 막 이렇게 할 거냐고 막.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동기부여가 사라져요. 진짜 허무함과 함께 동기부여가 사라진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비상벨이 꺼지고 뇌는 인식하고 지방은 쌓고 더 쌓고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가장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다이어트 동기가 뭐가 있지? 지금 약간 평소에 하는 다이어트 동기 다 나왔어, 거의. 나 완전 많이 하는 건데?
저는 건강 때문에 시작한 다이어트나 아니면 점진적으로 나아지는 자신을 향한 다이어트가 옳다고 생각합니다.
너는 그렇게 시작했냐, 그럼?
네, 저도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어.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했던 목적은 이렇습니다. 내가 원하는 만큼 움직였을 때 아프지 않고 불편하지 않을 몸을 위해서 이렇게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보통 스포츠를 좋아하거나 아니면 춤을 추시는 분들이 더 잘하고 싶어서 아니면 더 멋깔나게 추고 싶어서 연습을 많이 하시죠. 왜?
<laughs> 처음 들어보는 단어.
아무튼 그런 여타 이유로 많은 노력들을 하시죠.
근데 그런 분들은 만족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네.
달리기를 십오 초에 뛰던 걸 십사 초에 끊었어. 근데 십삼 초도 뛰고 싶어.
그지?
그리고 춤도 완곡을 다 했어. 근데 더 멋있게 추고 싶어. 근데 멋있게 추고 싶으면 더 해야 돼. 더 빨리 뛰고 싶으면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근데 재밌어.
그지?
자신이 좀 더 나아지고 있다는 거에 뿌듯함도 느끼고 이 스포츠 자체가 재밌어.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비상벨 꺼지지 않습니다.
음.
자신이 아무리 힘들어도 재밌게 더 해나가기 때문에 비상벨 꺼질 일이 없어요. 오히려 비상벨이 더 신나게 돌 뿐이지 꺼질 일이 없습니다.
뭐 미쳤나 봐.
근데 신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건강 같은 경우에는 피부로 느껴집니다. 옛날에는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땀이 막 엄청 났는데 지금은 아무리 움직여도 그때만큼 땀이 나지 않고 숨도 가쁘지 않아요.
맞아. 맞아.
그러면 약간 전으로 돌아가기 싫게 됩니다. 지금 편하잖아요, 지금.
응.
그때 불편한 몸으로 돌아가기가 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운동을 하게 돼요. 편하고 건강해진 자신을 위해서 더 편하고 건강해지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겁니다.
응.
그러면 비상벨은 절대로 꺼질 일이 없어요.
응.
왜냐? 더 해야 돼. 근데 이 경우에는 시끄러운 사이렌이 아니고 음악처럼 들리게 됩니다. 사이렌이. 그럼 뇌도 막 이렇게 신나게 춤을 춥니다. 음, 알았어. 너 이제 이렇게 살려는구나. 알았어. 더 이상 지방 안 쌓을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이 괴롭지 않고 즐거운 다이어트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지방을 쌓자, 지방을 쌓자, 쌓다 보면 언젠가 태우겠지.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